감시자 어디서 시작하는 거였지? 나 못 봤어. 확실히 심연 전전 스킨인가 이게? 전전 스킨이라 그런지 되게 때깔 괜찮은데, 그지? 와, 판이다. 판을 하네? 오, 나이스 구출. 긴박치기야 심지어. 역시 영숙이. 해독기 돌아갔구연. 오, 나이스. 또 구출? 뭐고? 와, 풀 뺐어. 근데 걔 눈물 나는 사실은 그 와중에 케이지 못 설치해서 <laughs> 0.5딜 들어갔어. 이 정도면 그냥 연습하고 있는 것 같은데? 파넬 랭킹전에서? 지통 여기 없고요. 아니 쟤는 왜 0.5 데미지만 치는 거야 계속? <laughs> 저거 가서 부셔줄까? 이제는 맞아도 어차피 죽는 피라서 깨주는 게 큰 의미 없을 것 같고, 이거나 빨리 돌리자. 이 앞에 있는 의자에 앉히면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판이 지금 연습하나봐요 이번 판에서. 따라다니면서 케이지 부셔야지. 아 씨발 뭐야! 아니? <laughs> 의문에 한 대 맞았어. 개억울해. 난 문대기나 하러 가야겠다.
이런 느낌. 아, 씨발. 아, 넘어가서 써야지! 개 아파. 존나 착착거리네. 아, 개까비, 씨. 다 죽었다. 만류는 끝났거든. 나이스 평.
절로 가야지. <laughs> 자, 이번 판은 은둔자 피큐큐의 기사니 형입니다. 하나하나 야무지게 또 전극을 연결하네요. 멀리서부터 주술사를 그냥 기적을 적중시키면서 기적 쿨타임이 10초가량으로 길어가지고 12초인가 이런 식으로 멀리서 원거리로 맞아버리면 다음 쿨타임이 빨리 돌아가지고 최대한 먼 곳에서 맞으면은 개 손해가 극심합니다. 근데 이렇게 기적 쿨타임이 돌았는데 썩고 있는 거는 저는 안 좋다고 보거든요. 어휴, 갖다 버렸네. 이게 최대한 스킬 쿨을 계속 돌려야 돼. 와! <laughs> 주술사 우마이 재림 끊을 수 있네. 화로부인 나왔다. 폭로 게이지 끝나가지고 나왔고요. 아, 기적 살짝 빗나가고 넘을까 말까 넘을까 말까. 여기서 넘으면 안 돼요. 그쵸? 넘으면 공포각이라서. 아, 기적 맞았고요. 이걸 맞춰? 아하, 잘 때렸다. 정확한데? 스킬 샷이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만은 않아. 양갈래로 갈라진다. 하지만 냄새를 지대로 맡았는데? 이렇게 첫 사냥이 됐고요. 다음은 해독기가 맛있게 돌아가긴 했다. <laughs> 맞아. I believe I can fly.
아이템 던져서 먹여주고. 아하, 아하, 실수가 아쉬워가지고 끄덕끄덕. 하늘에서 떨구는 것도 돼. 이래서 주술사랑 기사랑 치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예측 반대로 해가지고 억울했는데. 여기서 스킬을 쓰더라고. 그래서 하나 배웠잖아. 와, 이게 8호 부인이 진짜 짜증나는 게 보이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사라져요. 이게 진짜 정신 나가. 이게 보이는 거랑 안 보이는 거랑 또 심리적으로 진짜 크거든. 막 불안하고 또 이게 갑자기 쿨 돌면은 사라지니까 계열받음 그냥. 주술사 3stack 또 가지고 있고 장상 쪽으로 날아가고요. 하지만 또 날아. I believe I can fly. Moving. 어우, 어우, 잘 피했어. 이야, 잘했다. 아니, 주술사는 3stack이 계속 있네. 진짜 우마인데? 여기 장상이 돌리던 거 제가 마저 돌려주려고 붙었고, 주술사랑 8호부인은 재정비 한 다음에 오고 있는 중. 이걸 끊어주더라고? 그래서 더 빨리 돌릴 수 있었어. <laughs> 근데 해독을 집중하라 해가지고 키고 상황 보는 중. 왜냐면은 이게 지감 은둔자가 세가지고 그냥 키라 하더라. 저는 말 잘 듣는 사람이어서 키라면 키고 안 키라면 안 켜요.
그래서 지감 지키다가 주술사 쪽으로 가고 전극 바꿔서 한 대 버티고. 여기서 내가 마술봉 뽑은 게 레전드 인정? 인정해야 돼. 이러면서 3stack.